안녕하세요. 생활인 부인입니다. 이번에 거제도로 낚시를 다녀왔는데요. 11살 쪼꼬미가 구멍치기를 했어요. 구멍치기로는 어떤 물고기들이 잡혔는지 영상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장어 아니고 그거 아니야?
그럼 영상 출발합니다. 11살 쪼꼬미의 낚시는 생활인이 미끼를 끼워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번 미끼는 새우고요. 찌낚시입니다.
원래 찌낚시를 이렇게 하는 거야?
찌낚시인데 바로 앞으로 던지기 때문에 구멍치기를 할 수 있죠. 그런데 이런 구멍치기로 이 녀석 꽤 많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잠시 기다림 타임. 바닷속을 보면 물고기들이 꽤 많은데 말입니다. 과연 우리에게 잡혀줄 눈먼 물고기가 있을까요? 작지만 쏠쏠하게 잊을만 하며 물고기가 한 마리씩 올라옵니다. 어느새 세 마리나 잡혔죠? 그렇게 또 낚시 바늘에는 미끼를 끼워주고요. 이게 바로 눈높이 교육. 미끼를 끼우면서 어디에 어떻게 끼워야 하고 어느 부위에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시 바닷속으로 퐁. 바로 앞으로 던지는데도 나름 과학적이라 얘기를 합니다. 어느 위치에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확인을 한 뒤에 던진다나요? 배고파져서 라면을 끓이기 위해 물도 올려놓고 잠시 멍 때려봅니다. 정말 물반 고기반인데 이렇게 많은 물고기들 중에 잡혀오는 건 정말 극소수. 같이 가신 일행분들은 한 마리 두 마리씩 물고기를 잡아 올리고 있습니다.
뭐야?
이번에 낚으신 물고기는 망상어. 참돔처럼 생겼는데 망상어라지요. 낚을 때 힘이 너무 좋아서 정말 큰 물고기가 올라오는 줄 알았지 뭐예요. 그런데 이렇게 작은 망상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정신을 살짝 잃은 듯 보이죠? 쪼꼬미는 이 와중 왜 자신의 쿨러박스 안에 삼촌들의 물고기를 넣어야 하는지 불만이 가득했지만요.
오, 이제 정신 차렸나 봐.
어느새 4마리가 되니 꽤 복닥복닥해 보입니다. 지겨워지면 이렇게 춤도 추고요. 그러다 보니 해녀분들이 나타나셨어요. 살면서 해녀를 만나게 될 줄은 몰랐지 뭐예요. 여기 제주도도 아닌데 말이에요. 바다가 꽤 깨끗하다고 생각했는데 해녀분들이 오실 정도면 엄청 깨끗한 곳 아닌가요? 해녀분들의 물질을 뒤로하고 어느새 끓기 시작한 물을 부어 라면을 데펴 먹기 시작했지요. 잠시 먹방 타임을 가져봤습니다. 바다에서 먹는 컵라면은 진짜 최고예요. 생활인도 옆에서 한 젓가락 거들었습니다. 맛있게 먹죠? 해녀분들은 그렇게 물질을 하고 지나가셨습니다. 해녀분들이 물질을 하는 동안에는 떡밥이나 낚시 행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잠시 시간을 가져야 했고요. 그렇게 다 지나가신 뒤에 다시 낚시를 시작할 수 있었어요. 일행분들은 다양한 물고기를 잡아 올리셨어요.
아까랑 똑같은 거 두 마리 먹었어.
이렇게 점점 물고기들이 많아지고 있죠. 쪼꼬미는 낚싯대를 집어 던지고 본격 구멍치기를 위한 장비를 재정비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파워에이드 페트병을 이용한 구멍치기인데요. 페트병에 낚싯줄을 감아서 낚아 올리는 방법입니다.
어? 또 빼먹었네?
낚싯대가 아니라 페트병을 이용한 낚싯대라는 것 외에는 다른 게 없어요.
좀 위에다가
낚싯줄이 너무 가볍기 때문에 작은 뽕돌도 사용했고요.
10cm? 1cm 아니고?
너무 가깝게 연결을 해서 조금 위쪽으로 다시 달고 있는 중이에요.
조금 무게를 실어주면 확실히 낚시가 더 잘 됩니다. 구멍 속으로 쏙 집어넣어서 낚아 올리는 방법. 아이들에게 정말 딱인 방법이에요. 장난치기 좋아하는 쪼꼬미도 어느새 집중해서 이젠 미끼도 직접 끼워보고 말이죠. 손끝이 생각보다 신중하죠? 바늘 끝에 기를 모아 초초초 집중 중인 쪼꼬미입니다. 직접 끼운 미끼, 과연 물고기가 잡혔을까요? 물고기를 유혹해 봅니다. 물고기야, 물어라. 초조한 엉덩이, 뒤태. 귀엽지 않나요? 그러는 사이 일행분들은 또 물고기를 낚아 올립니다. 이야, 정신없죠? 어느새 물이 많이 빠져서 낚시 바늘이 자꾸 돌에 걸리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들어올려고?
그럼 뭐 생활인이 들어가야죠. 바늘 빼러. 그렇게 한 마리 한 마리씩 잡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감 잡은 거죠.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거야?
작아도 한 마리씩 잡아 올리는 재미가 꽤 쏠쏠한가 봐요. 이야, 많이 채워졌죠? 신중하게 안을 들여다보면서 열중하고 있습니다. 생활인 옷 벗고 뭐 하시려고요? 바늘이 걸렸으니 들어가야죠. 헛들! 으차!
이렇게 생활인의 하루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낚시를 오면 흔한 아빠의 모습이죠.
왜 저래? 죽은 거야? 바늘도 뺐냐고.
오! 이제 제법 잘 잡아 올리고 있습니다. 넣으면 올라오죠? 또 올라왔습니다. 신이 나고요. 잡아도 바늘을 다 빼줘야 하기 때문에 조금 귀찮을지도 모르는 생활인이에요. 계속 잡아 올립니다. 생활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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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슬슬 귀찮아지셨나봐요. 쪼꼬미에게 직접 해보라고 가르쳐줍니다. 바늘을 어떻게 빼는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다 떨구죠. 결국은 본인이 합니다. 이야, 그러다가 베도라치가 올라왔어요. 세상에 이렇게 눈먼 베도라치가 있나요? <laughs> 아주 난리 법석이죠. <laughs> 어느새 많이 채워진 쿨러박스 안. 이렇게 이날의 낚시는 끝이 났습니다.
엄청 많아졌네.
이야, 많이 잡았죠? 이제 이 녀석들은 모두 다 놔주었어요. 그리고 뒷정리도 깔끔하게 해주었습니다. 분리수거 기본이죠? 그럼 우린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